만약에 모든 부모들이 진짜 앞으로 녹음기 좀 들려서 아동들을 학교에 보내고 한다면 교육 현장이 마비가 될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지적 변호사 시점 현변이고요. 오늘은요, 주호민 씨 사건에 대해서 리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제가 이 사건이 발생했을 당시에 리뷰를 한번 남긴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 그 항소심 판결이 나왔죠. 이 항소심 판결과 관련해서 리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사건을 좀 정리해드리면요, 22년도 9월 달에 주호민 씨가 거주하고 있는 고기리의 한 초등학교에서 이 사건이 발생하게 되었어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주호민 씨의 자녀분이 장애를 좀 앓고 계시죠. 4살 때부터 이미 장애로 등록을 좀 됐고 초등학교에서도 특수학급에 배정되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주호민 씨가 이 특수교사를 아동학대로 고소하면서부터 이 사건이 언론에 노출이 되기 시작했는데요. 그 고소한 제목이 아동학대인데요. 이 아동학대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아동복지법상 신체적 학대가 있고 정서적 학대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바로 이 정서적 학대 부분으로 고소를 한 거죠. 그러면서 그 결정적인 증거를 수집하는 과정에서 주호민 씨 부부가 아이의 가방에 녹음기를 켜놓고 학교에 보내면서 녹음기에 들어가 있는 내용을 토대로 고소를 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사실 저의 경우에는 장애가 있는 자녀를 둔 부모의 마음을 감히 모두 다 이해한다고 말씀을 좀 못 드리겠지만 장애를 둔 아이를 대리해서 사건을 진행해 본 적이 있기 때문에 약간은 이해한다고 좀 볼 수가 있겠고요. 또 반대로 이 특수교사 또는 이제 교사분들을 대리해서 아동학대로 고소 당하신 사건에서 또 그에 대해서 방어도 해봤기 때문에 이 현장에서 특수교사분들이나 아니면 교사분들이 겪는 아동학대 피소를 당하는 그 억울한 마음도 조금은 좀 이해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좀 하고 있는 편입니다. 사실 이 사건이 초기에서부터 저는 그렇게 리뷰를 좀 했었어요. 그 당시에는 아동학대라는 범죄가 상당히 엄격하게 좀 수사기관에서도 가능하면 송치를 많이 해주는 분위기였어요. 인천에서 사회적으로 이슈가 많이 되었던 그런 사건들이 좀 많이 있었죠. 그런 사건들을 겪으면서 그 당시 21년도, 22년도, 또 23년도까지만 하더라도 이 아동학대와 관련된 범죄에 대해서는 송치도 많이 해주고 웬만한 이 실무를 하시는 변호사님들이라면 상담을 하면서 아동학대로 피소가 됐다, 아니면 아동학대로 고소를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아동학대와 관련돼서 고소를 하면 그 고소 내용이 이제 송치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상담을 해주는 그런 분위기였단 말이죠. 그런 분위기에서 이 주호민 씨 부부도 법률 상담을 받으셨을 때 5분의 다른 변호사들과 상담해 본 적이 있다라고 밝힌 적이 있었어요. 참 안타까운 게 5분의 다른 변호사들과 상담을 해봤을 때 100이면 한 99 정도는 아동학대로 기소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을 것이다 라고 상담해줬을 거란 말이죠. 관련한 교육 전문가라든지 아동 전문가의 도움도 받아서 이것을 고소하는 것이 자녀 양육과 교육을 위해서 좋을 것인지 아닐 것인지도 상담을 해봤으면 어땠을까라는 의견을 제가 말씀 좀 드린 적이 있어요. 고소도 자녀의 복지를 위해서 교육을 위해서 고소가 되어야 되는데 그에 대한 상담이나 고려가 약간은 좀 부족하지 않았나라는 아쉬움을 말씀 좀 드린 적이 있습니다. 저도 변호사지만 꼭 법이 능사는 아니거든요.
그 이후로 이 사건이 이 검찰에서는 기소를 했고요. 또 1심에서는 벌금형의 선고유예가 나왔었습니다. 벌금형의 선고유예라는 것은요, 이 벌금형을 내릴 만한 죄를 지은 건 사실인데 참작할 만한 상황이 충분히 좀 있기 때문에 그 선고는 유예하겠다. 한마디로 이 법정에서 재판부가 해줄 수 있는 무죄는 아니지만 가장 봐줄 수 있는 최소의 판결을 한 겁니다. 그런 1심 판결에 대해서 주호민 씨 측, 그러니까 검사 측도 항소를 좀 했고요. 이 특수교사 측도 항소를 했어요. 그러면서 2심의 판결이 이번에 나온 거죠. 결과는 많은 분들이 알고 있다시피 무죄입니다. 무죄, 죄가 없다, 입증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사실 1심 재판이 있기 전에 상당히 중요한 대법원 판결이 하나 나왔었는데요. 그게 바로 부모가 녹음기를 켜놓고 아동에게 들려서 보낸 거잖아요. 그랬던 경우에 과연 어떤 기준으로 이 녹음의 증거 능력을 인정할 수 있을까 없을까와 관련해서 대법원에서 아주 중요한 판결이 나왔었는데, 아동이 직접 녹음기를 조작한 것이 아니라면, 즉 부모가 녹음기를 조작해서 아동에게 들려서 보낸 거라면 이거는 통신비밀보호법상 대화자가 아닌 제3자 간의 대화를 불법적으로 녹음한 거다. 그러니까 도청과 같다. 위법적으로 수집한 증거이기 때문에 증거 능력이 없다라는 판결이 중간에 나왔던 거예요. 제가 가장 많이 강조를 했지만 결국 재판은 입증자료, 증거로서 하는 건데, 지금 이 사건에서 아동학대 행위 자체를 인정하기 위한 거의 유일한 증거가 바로 이 녹음 파일인데, 이 녹음 파일의 증거 능력이 없게 되면 행위 자체도 인정하기가 어려워져요. 행위 자체의 증거 능력도 인정받지 못하면 당연히 그 행위가 불법성이 있는 행위인지 위법성이 조각되는지 정당 행위인지 이거는 사실 논할 가치 자체가 없어지는 거죠. 사실 그래서 1심 판결이 나왔을 때 약간은 좀 의아했습니다. 바로 직전에 나왔던 대법원 판결에 반하는 판결을 1심이 한 것 같았어요. 1심 판결의 요지는 장애 아동을 둔 부모가 학대 의심이 들 때 입증할 수 있는 수단이 뭐가 있냐, 선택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수단이기 때문에 정당 행위로서 인정을 좀 해줘야 되지 않냐, 그래서 증거 능력을 인정하겠다라는 논지였어요. 그래서 항소심이 시작될 때는 이와 관련된 법리적인 쟁점이 무조건 있을 것 같다라고 예상을 했는데, 바로 2심에서는 그 1심의 판결의 법리를 뒤집고 증거 능력을 부인한 거죠. 자, 생각해보세요. 저희가 통신비밀보호법은 알고 계시잖아요. 대화하는 사람이 아니라 제3자가 그 대화를 녹음하게 되면 그게 불법이라는 거는 이제 많이 알고 계세요. 그러면 아이하고 이 교사 간의 대화를 하고 있었으면 그 대화를 녹음하는 거는 괜찮은 거 아니에요? 그거는 아이가 녹음을 했다면 괜찮을 수 있습니다. 부모가 녹음기를 킨 다음에 이미 조작을 마친 상태에서 아이에게 들려보낸 거잖아요. 아이는 그 녹음기가 녹음되고 있는지조차 인지를 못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면 이 항소심 재판부에서 판단했던 거는, 그럼 원론으로 돌아와서 부모라고는 하지만 대화자가 아닌 사람이 대화를 녹음한 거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통신비밀보호법에 반하는 것이고 정당행위라고도 볼 수 없다라는 취지로 판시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거의 유일한 증거였던 이 녹음 파일이 증거 능력이 없어지게 되니까 남은 증거가 거의 없죠. 사실 그 행위가 언사 자체가 있었다고 하더라도 변호인 측에서 항변한 맥락들을 보면 그 언사가 나오게 된 맥락 자체가 하루 24시간 종일 있다 보면은 저희가 한두 마디 좀 잘못 나올 수도 있어요. 교사라든가 부모라든가 이런 현장에서 직접 아이를 돌보고 키우는 분들은요, 정말 많은 시간을 담당을 좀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 한 단면만 딱 잘라서 놓고 봤을 때 이게 아동학대로 보이냐 안 보이냐, 그걸 판단한다는 게 적당하지 않다고 보는 입장입니다. 아동학대라는 것은 결국 교육의 전체적인 과정에서 또는 육아의 전체적인 과정에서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그 앞뒤의 맥락도 같이 살펴봐야지 정서적 학대가 발생했는지 아닌지를 따져볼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편이에요. 이 특수교사 측에서 항변했던 내용은 교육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한마디일 뿐이지 그것으로 아동학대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항변까지 상당히 의미 있는 항변이 좀 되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만약에 이 사건이 대법원까지 올라가게 된다면 대법원에서는 이 증거능력 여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따져보게 될 텐데요. 저는 물론 장애 아동을 둔 부모 마음 정말 많이 이해하고 제가 감히 그분들의 아픔을 다 좀 알고 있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릴 수는 없겠지만, 만약에 모든 부모들이 진짜 앞으로 녹음기 좀 들려서 아동들을 학교에 보내고 한다면 교육 현장이 마비가 될 겁니다. 누가 그냥 교육하는 것도 어려운데 그 중에서 정말 힘든 장애 아동을 교육하는 특수교사를 좀 하려고 하겠습니까? 특수교사들이 돈 보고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장애 아동을 좀 돌봐야 되겠다 그런 신념 하나로 좀 하시는 분들인데, 솔직한 말로 지금 특수교사분들도 일을 하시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으실 거예요. 제 관점에서 봤을 때 이 사건은 단순히 가해와 피해 흑백 구도가 아니라 그 와중에서도 이 증거 능력, 불법적인 녹음과 어떤 증거 능력, 그리고 사법 절차에 대한 이해가 좀 필요하실 것 같고, 또 교사의 권리와 장애 아동의 보호, 이 중에서 어떤 것에 손을 좀 먼저 들어줄 것이냐, 이런 것의 싸움이기도 한 것, 그런 점들을 같이 이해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 항상 여러분들의 의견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이슈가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여러분의 댓글과 좋아요는 제가 이 채널 유지하는 가장 큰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고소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고소의 기술에 그 내용을 담았습니다. 지금 서점에서 구매하실 수 있어요.